자, 거기 올라서서. 아, 그것도 크다.
이것도 크네.
음. 말굽버섯이 참나무 가지 사이로 자랐어. 그러니까 꽤 오래됐겠지.
오래됐지. 네, 결국은 이렇게 뚫고 나가니까 이게 나무가 죽어버리네.
음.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높은 산으로 버섯 산행을 갔습니다. 며칠 사이에 나뭇잎들은 모두 떨어져 버려 늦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군요. 앞서가는 고수 약초꾼의 빠른 발걸음에 비해 초보 약초꾼 발걸음은 한 발 한 발 뗄 때마다 조심스러워 보입니다. 계곡가엔 빨간 괴불나무 열매가 있군요. 괴불나무 열매는 식용하며 몸속에 열을 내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며 고름을 빼주는 효능이 있어 종기나 피부염, 급성기관지염 등의 효과가 있으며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진달래가 꽃을 피운 곳이 있군요. 십일월 중순의 날씨가 비교적 따뜻해 진달래가 철 모르고 꽃을 피웠군요. 강원도 고산에서 버섯산행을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파른 산을 오르는 것도 힘들지만 낙엽이 많아 미끄럼 사고에도 조심해야겠죠. 산 능선에 올랐는데 커다란 산나무에 고사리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 대부분 연두색의 열매를 달고 있군요. 오늘 제일 먼저 발견한 버섯은 편편형 상황버섯입니다. 사쓰리나무에 다래 덩굴이 감고 올라가 나무를 고사시켰고 그 나무에 편편형 상황버섯이 발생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나무는 다래덩굴 때문에 죽게 되었지만 버섯을 찾는 사람에겐 다래덩굴이 고마울 때도 있답니다. 바로 옆쪽에 다래덩굴 때문에 죽어 부러진 사쓰리 나무에 편편형 상황버섯이 쭉 자라고 있습니다. 양지 바른 산 능선 쪽에 죽은 황철나무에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는 것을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나무 이쪽은 부러져 주변 나무에 걸쳐 있는 상태이고 나무가 꽤 높아 상황버섯은 작게만 보이고 몇 시간을 산속을 헤집고 다녀도 오늘은 좀처럼 버섯들을 발견하기가 쉽지 않군요. 이곳 산엔 크고 작은 계곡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것은 산이 높고 깊기 때문이겠죠. 작은 계곡 바로 옆쪽에 사쓰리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가 자라고 있군요. 버섯이 자라는 숙주나무가 커서인지 버섯들도 대부분 크게 자라고 있고 부러진 윗부분에서는 편편형 상황버섯이 자라고 있지만 두께는 얇습니다.
일로 와봐. 말굽버섯.
말굽버섯. 어, 좀 기다려.
저 위쪽에서 산이아우가 말굽버섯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크고 굵은 참나무가 부러져 있고 그곳에 말굽버섯 큰 것이 두 개 달렸군요.
아, 여기 하나 있구나.
예.
야, 굉장히 큰데.
예.
야, 이건 대물이다, 대물.
자, 형님, 그리고 이제 머리 위에도.
아, 저 위에도 하나 있고. 야, 이건 뭐 몇 시간 만에 보는 거야. 아, 이건 상당히 크다.
아, 이거 힘들다.
어.
너무 힘들게 본다, 이거 오늘. 아, 이거 엄청 크다.
대물이야, 대물. 대물.
말굽버섯은 기원전 팔천 년 전 중석기 시대 유적지에서 발견됨으로써 가장 오래된 버섯으로 알려져 있으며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상처에 뜸을 뜨고 염증 치료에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답니다. 그리고 말굽버섯은 당뇨버섯이라 하는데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이를 통해 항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유기게르마늄 성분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당뇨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아, 정말 크지?
음.
저 위에 것도 따야지.
저 위에 거는 이제,
또 좀 봐봐줘요.
아, 안 봐도 될 것 같아.
산이아와 나무에 올라가 말굽버섯을 채취합니다.
자, 거기 올라서서. 아, 그것도 크다.
이것도 크네.
말굽버섯이 참나무 가지 사이로 자랐어. 그러니까 꽤 오래됐겠지.
오래됐지. 네, 결국은 이렇게 뚫고 나가니까 이게 나무가 죽어버리네.
음.
말굽버섯을 채취한 후 산을 하나 더 넘어 물박달나무에 자라고 있는 잔나비 불로초를 다시 발견합니다. 부러진 나무 아래쪽에도 잔나비 불로초가 몇 개 더 자라고 있고 큰 것은 무게 때문에 땅바닥에 떨어진 것도 있군요. 험한 산을 몇 시간 산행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고 오후 들어 계곡 쪽으로 하산하며 비교적 낮은 산에서 다른 버섯들이 있는지 다시 찾아보기로 합니다. 이곳엔 칡덩굴이 굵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곳에 느타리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것은 썩어가고 있군요. 굵은 칡덩굴 아래쪽에 크고 싱싱한 느타리가 보이네요. 칡덩굴에 느타리가 발생하려면 덩굴이 최소한 발톱 굵기 이상 되는 오래된 곳과 죽어가는 곳에 자란답니다.
응, 여기도 칡느타리 있다.
여긴 손바닥만한 느타리가 몇 개 자라고 있군요. 굵은 칡덩굴엔 대부분 느타리가 자라고 있고 찬바람이 부는 늦가을에 많이 발생한답니다. 또다시 발견한 버섯은 털목이입니다. 털목이는 식용버섯이지만 약간의 독성이 있어 끓는 물에 데친 후 하루 정도 물에 우려낸 후 먹어야 하며 한방에서는 산후 허약이나 관절통, 출혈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버섯입니다. 그리고 죽은 나무에 팽나무 버섯이 자라고 있군요. 팽나무 버섯은 팽이버섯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으며 주로 늦가을부터 봄까지 많이 발생한답니다. 팽나무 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면 비만 억제와 소화기 질환 예방에 좋은 버섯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옆쪽에서 느타리를 채취하는 것을 보며 십일월 중순 버섯 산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